자, 훑어봅니다. 느낌이 전치사 문제인 것 같아요. 자, 그래도 문맥에서 당연히 확인을 해보셔야 되는데, 자, 어떻게 될까요? 자, 문장 구조를 빨리 파악을 해보면, 오케이, 좋아합니다. Will be complimentary everyone. Okay, from to, 이때까지. 어허, 완벽한 문장이네요. 뒤에 spring이라는 명사 형태가 보여요. 전치사 자리예요, 전치사. 그렇죠? 전치사 자리죠? 네. 뭐 부사가 명사를 받을 수 있어요? 못 받아요. 전치사 자리예요. 자, 전치사하고 명사가 되면 이렇게 부사구로 쓸 수 있거든요. 그쵸? 자, 그럼 전치사 자리니까 우선 A번 전치사는 아님이죠. 그쵸? Among, throughout, without 다 전치사인데 의미로 가셔야 되죠. 자, spring 하면 뭐야? 여러분, spring, 계절, 기간. 기간이란 말이에요. 기간. Without spring 없이 말이 안 되고요. Among, 뭐뭐 사이라는 의미예요. 얘는 뒤에 대부분 복수명사가, 복수명, among three people 해가지고 복수명사 와야죠. spring 사이가 뭐 말이 돼요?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럼 정답은 당연히 B번의 throughout이죠. Throughout the spring, throughout the year 내내, spring 내내, 봄 내내, 봄 계속 그때 내내, throughout the spring. 정답은 몇 번이에요? B번의 throughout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throughout 다시 한번 좀 정리해 볼게요. 물론 제가 해드렸을 겁니다. 자, within, throughout. Yeah. 기간이 와요. 장소도 와요. 얘는요, document까지 받아요. 이거를 document를 안 해드리니까 <laughs> 틀리세요. 매뉴얼이나 뭐 throughout the manual, 매뉴얼 전반에 걸쳐서 within the manual, one within the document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쓰이거든요. 자, 기억을 해두겠습니다, 여러분. 좋습니다. 이제 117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7번을 딱 가보시는데요. 우리 어떻게 할까요? 너무 간단합니다. 여러분, 이건 금방 하고 넘어갈 수 있어요. 뭐만, 핵심, 요거만 보이면 끝이야. 더 이상 읽을 필요가 없다, 있다, 없다. Department랑 어울리면, department랑 어울리면 돼요. 뭐야? 복수명사가 왔어. 이게 핵심이에요. 자, 복수명사가 왔네요. 가볼까요? 자, 우선은 가보겠습니다. Other, 어머, 복수명사 올 수 있네요. All, 어머, 얘도 복수명사가 올 수 있어요. Even하고 only도 마찬가지로 <laughs> 복수명사는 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 여러분, 죄송해요. 조금 의미 가보셔야 되겠네요. 다 조금 다 가능하니까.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어떤 department는 must complete internal audit and submit. Other, 다른 부서는, 문법적으로 이건 틀리진 않았지만, 그러면 다른이 오려면, 요 부서는 요렇고요. 나머지 다른 부서는 이런 게 제시가 되어줘야 되는데, 여기 전혀 그런 게 제시되어주지 않잖아요. 그럼 A번 이상하고요. Only department, 와, 부서만이 제출해 주세요. 부서만이. 그럼 뭐죠? <laughs> 부서만이 제출해 주세요.
그쵸. 여기도 뭐가 좀 있어야 되겠죠. 이게 되려면. 자, even 부서조차도 제출해. 부서조차도 제출해. 아, 부서조차도 이것도 이상하네요. 정답 몇 번이에요? 4번이 가장 적합하죠. 그쵸. 여기는, 아, 물론 이게 보기를 봤을 때 여기는 조금 의미로 가셔야 되겠네요. 왜 나머지 것도 문법적으로는 다 맞거든요. 이럴 때는 이제 의미로 가셔야 되는데 모든 부서가 제출해 주셔야 됩니다가 가장 자연스럽네요. 정답 그래서 몇 번이에요? 4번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 뭐 조금 가볼게요. 우리 even 되게 중요하시죠? Even을 아직까지 나는 잘 모른다. 더 열심히 하셔야 돼요. 자, 이분 어떻게 돼요? 얘는 비교급을 수식해 주죠. 비교급만 수식해줘요, 여러분? 아니에요. 얘는 최상급도 수식을 해준단 말이죠. 어머, 최상급만 수식해주나요? 여기서 끝나나요? 아니에요. 심지어라는 의미 당연히 명사까지 수식이 가능한 아이입니다. 그쵸? Even, 요 형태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외워두기. 그리고 only도 명사를 수식해줄 수는 있습니다. 당연히. 그쵸? 오케이. 의미상으로 여기서 의미 문제로 가야 되겠네요. 오케이, 좋습니다. 4번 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118번으로 이제 가볼까요? 118번입니다. 어떻게 돼야 되냐? 오케이. 빈칸이 앞에 나와서 이렇게 된다. 그럼 당연히 빈칸 뒤에는, 빈칸이 아니야. 그죠? 콤마 뒤에는 보나마나 주절일 거고. 자, 빈칸 뒤에 holding에 동그라미를 하는 거야. holding, 야, 명사, 오케이, 명사, 동명사가 나왔어요. ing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 as if 탈락시킬게요. 얘는 접속사예요. 탈락. 자, 그리고 가면 rather, 어허, whether, 얘도 접속사죠. 명사절이나 혹은 부사절로 쓸 수 있죠? 주어 동사 와야죠. 그럼 A번하고 D번으로 줄여지네요. 의미로 가야죠. 자, 여러분, 이 besides 하면 전치사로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In addition to랑 똑같아요. In addition to, 뭐뭐 이외에도라는 의미란 말이죠. 자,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이외에도인지 뭐뭐 대신에라는 의미인지. 자, major store-wide sale를 every winter 였는데 뒤에 거 가보죠. Sam Packer also runs some smaller sales. 그럼 뭐가 돼요? 매번, 매년마다 major store-wide, major이요. 중요한 store-wide sale을 그쵸? 여는 것과 더불어서 또한 요것도 엽니다가 되겠죠? 정답은 4번이 되겠죠. 이건 뭐예요? instead of는 왜 안 돼요? 약간 힌트가 also도 걸리시죠? also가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는 holding a major store-wide sale을 여는 것뿐만 아니라 또한 also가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서도 besides가 더 적합하다고 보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네. 그러면 이거 중복된 거 아니에요? 네, 중복된 건 맞는데, 그리고 이렇게 많이 쓰이세요. Beside, in addition to, 뭐 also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으니까, 정답은 4번이 더 적합하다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좋습니다.
자, 이제 119번 가볼까요? 자, 119번을 딱 가보시는데, 품사 어형 문제네요. 빈칸 위주로 가보겠습니다. 콤마에서 슬래시 딱 해주시고, in accordance with 명사 나왔습니다. 오케이. 그럼 여기 있는 동사 당연히 나오면 안 되죠? 뭐 접속사가 있는 것도 아니고, 아하, 꾸며주는 자리구나. 자, PPING 꾸며주는 자리, B번 동사 탈락이겠고요. 자, 그러면 A번하고 C번하고 D번 중에서 고르셔야 되잖아요. 마찬가지 to부정사도 당연히 명사 어떻게 꾸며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가야 되냐. 자, 우선 ing하고 pp 가볼까요? 그럼 report 뒤에서 꾸며주는 경우도 마찬가지죠. 되는 하는 가보겠습니다. 어떻게 돼요? 출판이 되는 거죠, 보고서는. 이게 출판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되는, 되는, 오케이? 정답 당연히 C번은 탈락을 시키겠습니다. 자, 그럼 A번하고 D번 중에 하나에서 고르셔야 되는데, 그럼 to 부정사, 이렇게 형용사 용법으로 이렇게 명사 꾸며줄 때는요, 어떻게 해석이 돼야 되냐면, 뭐뭐 할 something, 미래적으로 해석이 되셔야 돼요. 그러면 to publish 하면, 여기서 publish 할, 이상해요. 의미상 되게 이상하죠. 정답 몇 번이야? publish down report 해가지고 A번이 맞아요. 그리고 D번은 문법적으로도 되게 이상해요. 왜 이상한지 아세요? to부정사하고 동명사는 동사 성질 그대로 갖고 있는 애예요. publish는 뭐예요? 얘 타동사란 말이에요. 당연히 목적어 나와줘야 돼요. 뒤에 명사 형태 목적어 보이지 않잖아요. 문법적으로도 얘는 탈락입니다. 아시겠죠? 정답은 A번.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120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20번을 딱 가보는데, considering, 네, 오케이. 품사 어형이네요. 자, 빈칸 앞뒤로 가봐요. Is considering. 와우, 동사 뒤에란 말이죠. Consider는 타동사잖아요. 자, 알아둘게요. 자, consider 대부분 어떻게 써요? Consider 목적어, to부정사 이렇게도 많이 쓰이고요. 그쵸? 오형식으로도 많이 써요. Consider A, B 해가지고, 그쵸? 아시죠? 오형식? 그쵸? 오형식으로도 많이 쓰입니다. 그리고 to부정사 뭐 목적보어로 많이 오기도 하고요. 자, 이렇게 되는데요. 아무튼 얘는 타동사예요. 그러면 동사가 있는데 동사가 또 나오면은 절대로 안 되잖아요. 그러면 C번을 탈락을 시키는 거예요. 자, 그러면 A번하고 B번하고 D번이 있는데요. 뒤에 가보세요. 뒤에 어떻게 돼요? 어머, 웬일이니? 웬일이니? Company headquarters라는 어머, 목적어가 보인다. 아, 동명사나 to부정사 중에 하나겠구나. 목적어를 받을 수 있는 거는 동사 성질을 그대로 갖고 있는 어허, B번 탈락이죠. 뭐 이런 복합명사가 있는 것도 아니고 문장 이게 들어가면 완전 문장이 깨져버리죠. 자, 그러면 안 돼요. 그럼 A번하고 D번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 뭐를 잘 쓸까요? 오케이. to부정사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으신데 consider는 consider 목적어 to부정사거든요. consider 목적어 to부정사. 목적어가 오고 목적보어로 to부정사 쓰는 애예요. No. Consider to? No. 아니에요. 동명사가 더 적합한 거죠. 그쵸? 명사 형태로 타동사니까. 그래서 D번 이렇게 고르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 relocate 하면 우리 정리 좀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Relocate A to B, A를 B로 옮기다, 이사가다, move의 의미라는 것까지 정확하게 알아두도록 하겠습니다.